소년공 이재명을 공장폭력에서 해방시킨 것처럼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하여 이재명 대표를 지키면서 극악무도한 윤석열 검찰 독재를 박살내겠습니다. 기호 칠 번 안해욱을 지지해 주시면 반드시 윤석열을 타도하고 김건희를 처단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검찰청에 검사들은 간데없고 죄수들만 남을 것입니다. 그것은 안해욱 의원이 선봉이 되어 검찰 조직을 파멸하고 검찰청을 조직검사 전용 교도소로 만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전주시민 여러분, 사월 오일 썩어빠진 추악한 줄리 정권의 사망일이 되도록 힘을 합쳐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빠르게 쇼츠 여론조사 코리아, 간단하게 쇼츠 여론조사 코리아.